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가천대 논술 파이널 특강을 위해서 예, OT 영상으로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과목은 이제 국어이기 때문에 국어에 대한 조금 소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가천대 논술의 그런 문제 유형 특징 먼저 확인하시고요. 문제의 특징이 조금 여러분이 생각했던 그런 조금 긴 글을 요구하는, 긴 답안을 요구하는 그러한 논술은 아니고요. 그래서 조금 약수령이라든지 뭐 이런 예, 별명이 붙지만 실제 답안 구성을 조금 주관식으로 구성할 수 있는 예, 그러한 문제형으로 정리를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아시듯이 그런 문항수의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이 지원하신 그런 자연계열과 인문계열의 학과에 따라서 문항수와 예, 약간 좀 다르니까 그 부분이 조금 확인이 되시면 되죠. 그래서 인문계열을 지원하셨으면 국어가 아홉 문제가 될 거고요. 자연계열을 지원하셨을 때는 국어는 국어 기준으로요, 여섯 문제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수학에 있어서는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되죠. 인문은 여섯 문제, 자연은 아홉 문제로요. 그래서 총 예, 어쨌든 열다섯 문제 기준으로 예, 팔십 분의 시간을 예, 주는 그러한 시험이기 때문에 예, 국어의 시간상은 조금 부족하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본적으로는 뭐 한 문제당 오 분이 조금 넘는 시간을 확보하실 수 있는데 구-, 어차피 이제 수학에서 조금 중요도를 두셔야겠죠. 수학을 조금 답안 구성하시는데 조금 집중하시다 보면은 국어의 지문을 정확하고 좀 빨리 읽어내셔서 좀 시간을 조금 절약하시고 수학에서 쓰실 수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 예, 조금 삼으실 수 있으면 돼요. 그래서 그러한 면에 있어서는 여러분이 지문을 조금 문학과 독서에서는 조금 집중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문항수와 시간에서 출발해서 이제 그 시험 범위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 확인 드리면 우선은 가장 중심이 되는 건 역시 독서와 문학으로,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뭐 한 문제나 이제 두 문제 정도요. 화법과 작문에서, 그 다음에 언어와 매체에서는 언어라고만 맡아, 그 제시를 했기 때문에 이 세 부분에서 조금 한두 문제까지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조금 고민하는 지점이 생기죠. 올해부터 수능이 이 부분, 예, 예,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가 선택 과목으로 바뀌는 첫 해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공평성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시험 범위가 예, 조금 국어 일 학년 때 배우는 그런 공통과정에 들어있는 예, 그러한 부분의 개념을 조금 신경 쓰셔야 되는 예, 그러한 부분으로 시험 범위를 정리해 보시면 돼요. 독서와 문학이 중심이 되는 시험 범위가 되겠고요. 그러한 면에 있어서는 이비에스 연계율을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비에스가 연계될 것을 예, 문학과 독서에서는 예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수능 특강에 문학, 독서 예, 두 권 있고요. 그 다음에 수능 완성에 공통 부분 있지요. 예, 그래서 독서, 문학. 그래서 세 권 정도의 분량을 예, 범위로 삼으시면 돼요. 그럼 나머지 화법, 작문, 언어는 우선 기본 개념에서 나올 걸 생각하시면 되는데, 공개된 문제는 예, 뭐 이비에스 그 작년도께 연계가 되긴 했는데 실제 물어보는 내용은 조금 뭐 핵심 내용, 단순 내용으로 물어봤기 때문에 기본 개념으로 나온다고 해도 기본 개념 외에 그냥 단순 내용으로 물어볼 수 있는 문제 유형, 그 두 가지 유형 정도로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어쨌든 기본에 충실한 것을 내겠다는 얘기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유형을 충분히 좀 연습하셔서 예, 조금 약점이 되지 않도록 준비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독서와 문학이 중심이 될 거니까 지문을 읽고 그거에 대한 주관식 답안을 구성할 수 있는 그러한 문제형으로 예, 접근을 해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문학과 독서에 있어서는 올해 충분히 수능 공부하시면서 예, 많이 보셨던 이비에스 교재 예, 그 부분의 지문들을 집중적으로 조금 예, 준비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시험 범위 부분 이렇게 보시면은 예, 저희가 이거와 대비해서 그러면 교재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교재 보시면은 예, 어, 교재를 안 들고 왔는데 어쨌든 앞에 찐 하고 붙는 가천대 논술 파이널 모의고사 문제집이 이제 뭐 모의고사 형태로 구성이 돼 있으니까 예, 그 부분을 교재를 따로 준비를 하셔야겠어요. 그러면 각각 인문이나 자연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으니까 각자 맞는 예, 그러한 인문과 자연의 예, 교재 문제집을 하나 준비를 해 두셔야겠죠. 그래서 내용 자체는 이비에스와 예, 연계한 특강과 완성에 나오는 지문들로 구성이 돼 있으니까 예, 이것을 중심으로 좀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또 이런 생각이 들겠지요. 나는 인문인데 예, 수업이 나뉘나? 수업이 나뉠 수 있는 그런 파이널 특강의 모습은 아니라서 여러분이 각자 인문과 자연의 교재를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수업 중에는 공통 부분으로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근데 어차피 국어가 문제수가 나뉘는 게 더 심화되고 어려운 내용을 내겠다의 의미는 아니기 때문에 단순 문항수의 그런 구별로 보거든요. 그래서 문항수의 구별로 본다면 내용은 비슷할 거고 수준은 비슷할 건데 단순히 문제수가 예, 많고 적고의 그러한 차이지요. 그래서 공부하실 때는 많이 준비하는 게 좋으시니까 인문을 기준으로 예, 국어 수업은 진행이 되니까 그 부분은 프린트로 자연계열의 교재를 사셔도 예, 그 부족한 인문의 문제는 예, 프린트로 제공이 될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어쨌든 교재 구입이 필요한 예, 이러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준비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물론 예, 인터넷 서점에서도 구매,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 가능하니까 그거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 <laughs> 이제 여러분이 이제 수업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 부분이 공부하실 텐데, 그거는 공부 방향을 삼는, 예, 물론 교재가 있지만 공부 방향을 삼는 그러한 준비 과정에서는 예시 문제를 빠뜨릴 수는 없겠죠. 그래서 가천대에서 공개해준 예시 문제를 예, 기준으로 여러분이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유형, 그 다음에 공부 방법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교재를 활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 공개된 문제를 보시면 예, 모든 문제를 뭐 다 꼼꼼히 풀 수는 없어서, 그 다음에 뭐 지금의 연계율로 생각, 연계를 생각하면은 예, 올해 있는 그러한 지문을 활용하는 게 좋은데, 올해 그러한 지문이 아니라 이제 작년 지문을 활용한 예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될 거는 예시에서 나오는 문제 유형이요. 그 다음에 답안 구성을 한번 보신 다음에 그거에 대한 채점 기준을 조금 살피셔서 예, 어떻게 채점이 이루어질 건지 그것을 예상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화법 문제였는데, 화법 문제의 유형만 말씀드리면은 내용을 묻고 있어요. 그래서 내용에 나와 있는 그러한 단어를 쓰는 그러한 문제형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냥 기본적으로 독서의 그런 어려운 수준도 아니고요. 나와 있는 토론의 일부이기 때문에 읽으시면서 충분히 내용 정리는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도 내용 중에 이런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주관식 채점에서는 조금 어렵겠죠. 그래서 범위를 한정해주는 조건들이 제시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에서는 범위를 제한해 줬어요. 그래서 지문을 다 활용하지 않고 지문 중에서 예, 잘라놓고 이 부분에서만 A에서만 예, 골라내도록 했기 때문에, 그랬단 얘기는 정답이 정해져 있는 예, 그러한 주관식의 시험이 될 거니까 좀 지문을 예, 정확히 읽어내는 그러한 능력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더 살펴볼 문제는 독서 중심으로 갈게요. 문학의 한 문제가 제시가 됐고요. 그래서 문학 문제 먼저 말씀드리면 역시 시이기 때문에 왜 우리가 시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함축적인 그러한 시어의 뜻이겠죠. 그래서 만약에 연계되어 있는 작품을 잘 정리하신 분이라면 충분히 예, 보는 순간 잡아낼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의 문제이기 때문에 함축적인 시어의 의미를 정리하고요. 그것에 해당하는 시어를 골라내는 문제였어요. 물론 그런 문제형이 나왔다는 얘기는 거꾸로도 가능하겠지요. 근데 채점의 기준상 예, 그런 문제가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커지는 거예요. 시어의 함축적인 의미를 쓰시오 한다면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들을 여러분이 너무 다양하게 활용을 할 거니까 그거에 대한 제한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내용 중에서 골라 쓰는 그러한 유형이 많을 걸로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독서 지문은 예, 문제 유형을 한 지문을 줬고요. 두 문제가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문제수가 많은 그러한 시험은 아니잖아요. 물론 논술에 있어서는 많이 볼 수 있는데, 예, 형태가 주관식의 그런 단답형일 수도 있고요. 문장형일 수도 있는 그런 문제를 단순히 푸는 그러한 시험이기 때문에 문제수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닌 거죠. 그렇다면 독서 지문을 읽으실 때도 옆에 거의 뭐 두 문제가 많은 문제가 될 거니까 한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 한 지문을 읽는, 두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 한 지문을 읽는 그러한 방법이기 때문에 역시 예, 앞에 화법이나 뒤에 장문, 그 예, 문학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 문제를 먼저 보셔서 여기서 분석한다는 얘기는 뭐 거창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요구한 바를, 예, 요구사항을 알아내셔야 돼요. 그러면서 지문에서, 지문에서 답을 찾아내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문을 먼저 정리하시는 게 아니라 문제 한 문제나 두 문제 있는 그 문제를 확인하시고 거기서 요구한 바를 지문에서 찾아가는 이러한 방법으로 접근을 해보시면 돼요. 그런 면에 있어서 문제를 먼저 확인하시면은 예, 문제 이 번이라고 예시 문제 구성되어 있는 문제에 보시면은 예시가 제시가 돼 있어요. 형광등 빛과 그 다음에 시멘트 가루가 물품에 어떠한 요인이 부족하냐, 어떠한 요인이 부족하여 물품으로 인정받지 못했냐 그랬기 때문에 물품의 요인에서 예, 지금 나와 있는 예시 형광등 빛에 시멘트 가루에 그 요인을 쓰시면 되죠. 어떠한 요인을 써라 그랬는데 어떠한 요인만 쓰면 되죠. 어떠한 요인과 그거에 대한 근거를 대라 그러면은 이러한 점에서 이러한 요인이 부족하다 이렇게 구성이 되지만 문제에서 지금 요구한 바는 어떠한 요인이 부족한지, 그러면 여러분의 답안 구성은 이 예는 예를 들어서 형광등 빛은 어떠한 요인이 부족하고 이렇게요. 그 다음에 시멘트 가루는 어떠한 요인이 부족하여 물품으로 인정받지 못했다. 이런 구성으로 가야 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문제 삼 번도 마찬가지죠. 보기에서 예, 보기칸으로 형성했지만 보기칸을 예, 제거해도 되지요. 보기칸에 있는 내용을 문제로 끄집어내면 돼요. 디자인의 등록을 위해서 몇 가지 요건이 필요한데 그 요건에 대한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요건에 해당하는 설명이 제시됐으니까 또 역시 요건에 해당하는 단어를 예, 지문 중에서 골라내시면 되는 그러한 문제 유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단어를 중심으로 예, 채점이 이루어질 거니까 지문에서 나타내고 있는 핵심어를 조금 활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그런 지문을 읽어내는 방법이 될 수밖에 없지요. 그랬을 때 내용을 보니까 예, 이 지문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묻고 있어요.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 우선 확인하시면은 예, 뭐 두 가지로 볼 수 있는 거지요. 디자인의 성립 요건이라고 했으니까 예, 성립하기 위해서 요건을 예, 네 가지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예, 물품성, 그러면 얘가 아까 물품으로서 인정받지 못했다 그랬으니까 얘가 좀 중요하게 쓰이겠지요. 그 다음에 형태성 그랬으니까 이름에 이미 뜻이 있지만 예, 그 다음에 시각성, 그 다음에 심미성이요. 우선 써볼게요. 그렇죠? 근데 어쨌든 문제 아까 이 번에서 요구한 것은 이것이니까 얘를 중심으로 읽으셔야겠고요. 물품성에 대해서는 예, 다시 네 가지로 그래서 나누고 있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문단 보시면 이거에 대해서 유체성, 그렇죠? 그 다음에 동산성, 그 다음에 정형성, 그 다음에 독립성으로. 그래서 보시면은 예, 우리가 저거 다루는 뭐 그 요래 수능 특강에서 니체가 싫어하긴 하겠지만 언어와 개념으로, 언어를 통해서 우리가 개념을 정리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언어를 통해서 예, 개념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유형적 존재여야 되는데 빛이라든지 열, 전기, 기체, 액체는 형태가 없으니까 예, 여기 유형적 존재를 갖지 않는 그러한 유체물에 예, 해당하지 않는 요소로 확인하시면 돼요. 유체물이 지금 될 수 없는 빛이 하나 제시가 됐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설명들이 쭉 제시가 되고 있죠. 그러면서 정형성을 갖춰야 물품으로 인정이 되는데 예시에 보니까 가루가 돼 있는 것은 형태를 잡을 수가 없게 되니까 알갱이의 설탕이라든지 이거는 정형화되지 않은 예, 이러한 모습은 물품으로 인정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두 번째, 이제 그 다음 문단에는 한 번에 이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별로 이제 중요 요소가 없기 때문에 예, 이 단어로 그냥 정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문단 보시면 이제 두 번째 중심 내용이 되겠죠. 네. 디자인의 성립 요건을 갖추었다 하더라도 디자인의 요번에는 등록이요. 그렇죠? 등록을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 여기 밑에다 써야겠죠? 예, 첫 번째는 신규성. 단어에 이미 뜻이 있죠? 새 거여야 돼요. 공개되지 않은. 그렇죠? 그 다음에 창작성. 만들어 놓고 남이 따라해서 금방 그 창작성이 없어지면 안 되니까 용의 창작이 아니어야만 한다고 용의 창작이란 단어를 썼어요. 그러면 안 된다고요. 그 다음에 양산성이요. 그렇죠? 양산성이란 얘기는 이렇게 동일한 제품을 반복적으로 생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중심 내용은 이 두 가지 모습으로 그 문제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형광등 빛은 예, 유체성이 예, 부족하여 시멘트 가루는 정형성이 부족하여 물품으로 인정받지 못했다. 내용만 정리하시면은 그거를 문장 구성으로 하시면 돼요. 문제를 해서 요구한 바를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조건이 제시된다면 조건을 다 충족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지문에서 그것을 찾아 읽는 그러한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겠고요. 마지막에 조건적인 면을 확인하셔서 한 문장이라든지 아니면 각각의 단어라든지 이것을 충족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얘는 한 문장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그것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디자인 등록을 위해서 예, 설명하고 있는 사 번 문제 이제 바로 확인이 가능하지요. 동일한 제품을 반복적으로 계속 생산할 수 있다. 양산성을 설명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고요. 디자인 출원 전에 일반에게 공개되지 않은 새거, 그래서 신규성의 그러한 요건의 의미로 정리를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순서는 이렇게 됐지만 문제에선 순서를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예, 예시 문제를 통해서 공부 방법을 또 삼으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채점 기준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문제의 채점 기준을 보시면은 예, 지문에 나와 있는 핵심어를 꼭 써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어쨌든 핵심어 중심으로 예, 정리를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런 다음에 핵심어를 뭐 설명하는 근거를 써라 했을 때는 그 근거에 대해서는 조금 단어들이 바뀔 수는 있지만 지금 문제에서 다 요구한 예, 그러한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한 번에 정리하자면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다 핵심어였어요. 그래서 정답에 핵심어가 들어가니까 지문에 있는 핵심어를 꼭 활용해야겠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전체 내용 중에서 어쨌든 두 개의 답을 요구하는 문제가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의 답을 다 쓰셨다면 십 점을 온전히 가져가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요구했을 때는 십 점, 그 다음에 한 개만 여러분이 적절히 썼을 때는 오 점이기 때문에 결국은 아직까지 채점 기준이 세부적으로 밝혀지지 않은 상태라서 십 점, 오 점, 빵 점, 예, 이 세 가지의 단순한 형태의 채점 기준인 거거든요. 그래서 꼭 여러분이 온전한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예, 요구한 게 두 개라면 두 개 다요. 예, 핵심어를 붙잡는 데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마지막에 여러분이 조금 예, 밀도 있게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는 지문 정리하시면서 문제 유형에 맞게 예, 그런 풀이를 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업 중에 더 드릴 수 있는 팁은 답안 구성을 어떻게 해서 더 좋은 점수를 맞을 수 있는지 그 부분을 같이 연습하시면서 시험에 대비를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예, 수능 끝난 상태의 그런 마음을 조금 다잡으셔야겠고요. 지금 나머지 기간 중에 이비에스 연계 교재와 그 다음에 문제 풀이로 같이 예, 마무리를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와 함께는 예, 다음 진짜 수업 시간에 한번 만나겠고요. 예, 여러분은 예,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정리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예, OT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